오랜만에 데이트가 없는 토요일이었다. 결혼을 약속한 여자친구 지윤이 잡지사 특집 기사 때문에 지방 출장을 간 탓이었다. 그가 아파트 거실에 앉아 멍하니 해를 쬐는데 초인종이 울렸다. 아, 드디어 왔구나. 그가 반색을 하며 문을 열자 음식 배달원이 거실 끄트머리에 탕수육 일 인 세트를 내려놓았다. 이미 카드로 대금을 지불한 터라 그는 배달원이 돌아가기를 기다렸다. 하지만 배달원은 무슨 할 말이 있는 사람처럼 음식을 다 내려놓고도 멀뚱하니 현관에 서 있었다. 무슨... 그는 의아한 눈으로 배달원을 쳐다봤다. 이거 어떤 분이 전해주라고 해서요. 배달원은 그의 손에 쪽지를 건네고는 도망치듯 나가버렸다. 별일이네. 그는 탕수육 일 인 세트를 거실 테이블에 올려놓은 후 쪽지를 펼쳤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 날 찾아오지 않으면 주변 사람들이 다칠 것이다. 장소는 칠성산 공동묘지, 시간은 밤 열두 시. 쪽지 내용을 읽은 그는 피식 웃고 말았다. 허참, 세상에는 이상한 사람들이 참 많구나. 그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김이 모락모락 나는 탕수육 세트를 개봉했다. 찜찜한 쪽지이긴 했지만 워낙 내용이 황당해 하진은 금세 그 일을 잊고 쪽지에 적힌 데드라인인 수요일을 넘겨버렸다. 그는 평소대로 회사에 나가 일을 하고 출장에서 돌아온 지훈과 달콤한 데이트도 했다. 오랜만에 만난 하진과 지윤이 헤어지는 걸 아쉬워하며 와인을 기울이던 그때 하진의 서류 가방 속에 들어있던 핸드폰이 요란하게 울렸다. 어? 시골집이네. 지윤아, 잠시만. 통화를 마치고 다시 자리로 돌아온 하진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다. 어머니가 자동차 사고를 당해 입원했다는 소식을 동생에게 들은 것이었다. 평소 가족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던 하진은 그 길로 어머니를 뵙기 위해 시골로 내려갔다. 어머니는 생명을 담보할 수 없는 꽤 큰 수술을 받아야만 했다. 이때만 해도 하진은 배달원이 전해준 쪽지를 의식하지 않았다. 하지만 얼마 후 어머니에 이어 동생까지 갑작스레 병원 신세를 지게 되자 그는 덜컥 겁이 났다.
혹시 그 쪽지 때문에? 왜 나한테 이런 일이? 그로부터 며칠 후 이번에는 현관 앞에 쪽지가 떨어져 있었다. 더 이상의 희생을 원치 않는다면 오늘 밤 열두 시 칠성산 공동묘지로 올 것. 만약 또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병원에 입원한 네 가족들은 영원히 못 일어난다. 여전히 믿기 힘든 내용이었지만 하진의 마음은 불안감으로 가득 찼다. 그래, 미친 척하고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 이렇게 떨고 있을 바에는. 그날 밤 하진은 쪽지에 적힌 대로 칠성산 공동묘지로 향했다. 비까지 부슬부슬 내려 우산을 받쳐 쓰고 산 중턱에 오른 그는 줄지어 늘어서 있는 묘지들을 불안한 눈길로 두리번거렸다. 밤 열두 시가 되자 하진의 뒤에서 의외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제야 나타나셨군. <laughs> 어, 이 목소리는... 하진은 상대의 목소리가 자신의 목소리와 똑같다는 걸 느끼고 화들짝 놀라 돌아보았다. 어? 비슷한 건 목소리만이 아니었다. 얼굴을 포함한 모든 외모가 마치 복사한 것처럼 똑같았다. 당신 누구야? 하진은 우산도 없이 검은 망토만 걸친 상대에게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내가 누군지는 알 바 아니고 돌아오는 금요일까지 네 여자친구를 공동묘지로 데려와. 그래야 병원에 있는 네 가족들을 살릴 수 있어. 여자친구? 여자친구 지윤은 다음 달이면 그와 결혼을 할 사이였다. 그런데 뜬금없이 공동묘지에 그녀를 데려오라니 하진으로서는 납득할 수 없었다. 이유라도 알려줘야 데려올 거 아닙니까? 왜 나와 가족들을 괴롭히고 여자친구까지 데려오라는 거죠? <laughs> 글쎄, 그건 네 여자친구한테 물어봐야 하지 않을까? 상대는 하진의 질문에 쉽사리 대답을 해주지 않고 협박을 이어갔다. 만약 금요일 밤 열두 시까지 여자친구를 데려오지 않으면 네 가족은 물론 지인들까지 싹 다 죽음을 맞게 될 거다. 하진과 똑같이 생긴 상대는 마치 짐승처럼 쩍 입을 벌려 위협을 하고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하진은 자신을 복사한 듯한 상대의 뒷모습을 그저 멍하니 바라볼 뿐이었다.
집으로 돌아온 하진은 공동묘지에서 만난 남자가 미치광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내 얼굴을 그대로 본따서 성형을 하고 이런 짓을 저지르는 게 아닐까? 그런데 왜 굳이 날... 납득이 되지 않았던 하진은 고민 끝에 경찰에 신고하는 게 최선이라고 결론지었다. 바로 다음 날 하진은 경찰서에 찾아가 지금까지 벌어진 기이한 일들을 털어놓고 수사를 부탁했다.
음, 그래요? 그럼 그 쪽지를 볼 수 있을까요?
사건 접수를 담당하는 경찰은 귀찮은 듯한 말투로 하진이 받았다는 쪽지를 요구했다. 당연히 쪽지를 챙겨온 하진이 경찰에게 그것을 건넸으나 황당한 대답만 돌아왔다.
이 사람이 지금 장난하나? 빈 쪽지를 가져와서 무슨 사건 접수를 하겠다는 겁니까?
네? 무슨 말씀이신지. 당황한 하진은 쪽지를 돌려받아 들여다보았다. 글자가 빼곡히 들어있어야 할 쪽지가 경찰 말대로 백지 상태였다. 이럴 수가. 경찰서에서 면박만 당하고 나온 하진은 포기하지 않고 공동묘지 관리사무소를 찾아가 손발을 빌어가며 부탁했다. 그 이상한 상대가 찍힌 씨씨티비를 확보하고 싶어서였다. 그래, 씨씨티비만 확보하면 경찰도 움직이겠지. 하지만 씨씨티비 상황도 마찬가지였다.
글쎄, 청년 혼자 묘지에 왔다 갔구만 자꾸 누굴 만났다고 그래요?
관리사무소의 나이 지긋한 직원도 경찰처럼 이상한 눈으로 하진을 보았다. 아, 죄송해요. 하진은 도망치듯 공동묘지 관리사무소를 빠져나왔다. 내가 미친 게 아니라면 내가 만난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잖아. 씨씨티비에도 찍히지 않은 걸 보면 설마... 뭔가를 깨달은 듯 하진의 눈이 반짝였다. 그날 밤 하진은 여자친구 지윤을 단골 커피숍으로 불러냈다. 그녀에게 꼭 물어볼 것이 있어서였다. 지윤아, 혹시 최근에 가지 말아야 할 곳에 간 적 있어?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지훈은 커피는 시킬 생각도 않고 만나자마자 엉뚱한 질문을 하는 하진을 빤히 쳐다봤다. 나도 알아. 내가 괴상한 질문을 한다는 거. 하지만 나한테는 아주 중요한 일이니까 잘 좀 생각해봐. 혹시 최근에 음험한 기운이 있는 장소라든가 귀신 출몰 지역이라든가 그것도 아니면 오래된 골동품 가게라든가 아무튼 뭔가 기분 나쁜 장소에 간 적 없어? 지훈에게 이야기하며 하진은 자신과 똑같이 생긴 그 녀석을 떠올렸다. 여자친구에게 물어보라고 했으니 분명 뭔가 있을 거야. 기분 나쁜 장소라고? 지훈은 골똘히 생각에 잠기는 듯하더니 탁 무릎을 쳤다. 아, 한 군데 있어. 어딘데? 하진은 저도 모르게 꼴깍 침을 삼켰다. 지난번에 나 지방 출장 다녀왔잖아. 잡지사에서 미스터리 흉가 특집 기사 실는다고 해서 무진리라는 곳에 취재를 갔었어. 거기서 사진도 찍고. 아! 하진은 어쩌면 그것이 이 일을 해결할 실마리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지훈에게 미스터리 흉가에 대해 자세히 전해들은 하진은 자신의 기이한 상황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사람을 찾기 시작했다. 주변을 수소문하고 지인에게 줄을 댄 끝에 하진은 마침내 동남시의 백로라는 별명을 가진 백발노인이 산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백로는 무당들이 사용하는 무구나 신비한 물건들을 만드는 장인인데 웬만한 무당보다도 더 용하다는 소문이 있어. 친구 중에 그쪽으로 유독 관심이 많은 녀석이 있어 하진은 동남시에 산다는 백로를 찾아가게 되었다. 백로는 노인의 새하얀 머리와 가늘고 긴 목이 마치 백로 같다고 하여 붙여진 별명이었다. 하진은 백로 선생이 사는 용화산 기슭에 차를 대고 그의 거처로 들어갔다. 그곳은 제법 오래된 한옥으로 비교적 깔끔하고 정돈된 공간이었다. 어르신 계십니까? 그가 열린 대문을 지나 마당에 들어서자 마당 한구석에 쭈그리고 앉아 텃밭을 일구는 노인이 보였다. 아, 목이 긴 백로 같다고 해서 할머니인 줄 알았는데 할아버지였네. 백로 선생은 초로의 노인이었지만 기세가 있고 눈빛이 형형한 사람이었다.
무슨 일이신가?
백로 선생은 들고 있던 호미를 내려놓고 하진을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그리고 알겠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더니 던지듯 툭 말을 뱉었다.
뒷마당에 가서 손 좀 씻고 올 테니 마루에 올라가 있게나.
하진이 기다리는 동안 그는 차를 끓여내왔다.
이 차를 마시면 안정이 좀 될 걸세. 그래, 내가 볼 때는 요물 때문에 날 찾아온 것 같은데.
요물이요? 하진은 그제야 자신이 본 것이 요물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다. 아, 어쩌면 요물일지도 모르겠네요. 하진은 백로 선생이 준 쓰디 쓴 차를 홀짝거리며 그간 자신이 겪은 일을 털어놓았다.
흠, 혹시 자네 여자친구가 갔다는 지역이 무진리 아닌가?
아, 맞아요. 무진리에 있는 흉가에 다녀왔다고. 백로 선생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마당으로 나가더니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먼 하늘을 응시하며 현란하게 손가락을 헤아리던 그가 다시 하진에게 눈길을 돌렸다.
음, 지독한 녀석에게 걸려들었구만. 지금 자네를 위협하는 것은 변한 요물 같네.
변한 요물이요? 듣도 보도 못한 이름이었다.
그렇지, 변한 요물. 다른 요물들과 달리 자신이 택한 상대와 가장 가까운 인물을 노리지. 주로 여자들을 택한 후 그 여자의 남자친구 얼굴로 똑같이 변신하는 거지.
아, 그렇군요. 하진은 그제야 자신이 겪은 일이 어느 정도 이해되었다. 그럼 그 다음엔요?
애초에 자신이 택한 여자를 차지하기 위해 남자친구를 협박해 두 사람을 자신의 소굴로 부른 후 남자를 없애고 자기가 대신 그 여자의 남자친구가 되는 거라네. 그렇게 해서 요물의 탈을 벗는 거지.
그럼 그 변한 요물이 이번엔 제 여자친구를 점찍었고 그래서 절 위협하는 거란 말씀이세요? 만약 제가 지윤이를 칠성산 공동묘지로 데려가면 저는 죽게 되고요?
백로 선생은 대답 대신 긴 목을 아래로 숙였다 펴기를 몇 번 반복했다. 선생님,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저랑 지훈이는 다음 달이면 결혼해요. 그런데 그 요물이 제 가족을 인질 삼아서 절 협박하고 있어요. 제발 절 도와주세요.
나는 무당이 아니니 방법은 모르겠고 물건은 하나 만들어줄 수 있네.
물건이요?
그래, 그 변한 유물을 속일 수 있는 물건 말일세.
하진은 백로 선생의 요구대로 지훈의 머리카락과 손톱, 그리고 그녀의 눈물과 땀방울을 모아 전달했다. 중간중간 지훈이 미심쩍은 눈빛을 보내 힘들었지만 하진은 사정사정에 겨우 그녀를 설득했다.
음, 이 정도면 되었으니 가지고 가도록 하게나.
하진은 변한 요물을 만나기 하루 전인 목요일 오후 지훈과 함께 백로 선생을 찾아가 그가 만든 물건을 건네받았다. 어머, 어르신 조각을 엄청 잘하시네요. 하진의 말을 백 퍼센트 믿지 않았던 지훈이었지만 살구나무를 섬세하게 깎아 만든 인형을 보자 입이 떡 벌어졌다. 와, 정말 지훈이 너하고 똑같이 생겼다. 하하. 하진도 오랜만에 크게 웃고는 챙겨온 가방에 지훈을 꼭 닮은 인형을 조심스럽게 넣었다.
그것만 있으면 변한 유물도 속을 것이야.
백로 선생도 만족스러운 듯 그들에게 미소를 보냈다. 금요일 밤 열두 시, 하진은 지훈과 함께 칠성산 공동묘지로 향했다. 하늘에는 보름달이 동그랗게 떠있고 이따금 흐릿한 구름이 달을 가리곤 했다. 하진이 지훈과 함께 지난번 변한 요물을 만났던 공동묘지 앞에 서 있자 그때처럼 변한 요물이 그들 뒤에서 목소리를 냈다. 오, 드디어 나의 공주님을 모시고 왔군. <laughs> 녀석의 소름 끼치는 목소리에 하진은 저도 모르게 부르르 몸을 떨었다. 침착해야 해. 침착해야. 자, 여자친구를 내 쪽으로 보내라. 그러면 모든 일이 순탄하게 풀릴 것이다.
하진은 백로 선생이 지시한 대로 변한 요물을 자극하지 않고 침착하게 그의 말을 따랐다. 하진은 지훈과 눈짓을 주고받은 후 그녀를 변한 요물 쪽으로 보냈다. 지훈은 별 저항 없이 순순히 녀석의 곁으로 갔다. 흠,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른다. 하하하하. 드디어 나도 인간이 되어 예쁜 여자와 결혼도 하고 인간 세상에서 살겠구나. 기분이 좋아졌는지 변한 요물의 목소리가 커졌다. 어디 냄새를 좀 맡아볼까? 분명 아름다운 냄새가 나겠지. 변한 요물이 킁킁대며 지훈의 냄새를 맡았다. 하진은 자신과 똑같이 생긴 녀석이 그런 짓을 하니 역겨워 미칠 지경이었다. 그래, 조금만, 조금만 더 참자. 하진이 올라오는 화를 간신히 삭이고 그 상황을 지켜보는데 갑자기 변한 요물이 지훈을 하진 쪽으로 확 밀쳐냈다. 무슨 짓이야? 하진은 다급히 지훈에게 달려가 일으키며 변한 요물을 쏘아보았다. 변한 요물은 어이가 없다는 듯 하진을 내려보았다. 이런 간사한 인간 같으니 감히 나를 속이려 해? 저 여자한테서 인간의 냄새가 아닌 지독한 사향 냄새가 나. 이건 나를 속이기 위해 사향을 바른 나무로 가짜 인간을 만들었다는 뜻이겠지. 나무 토막에 사향을 발라 조각한 후 진짜 사람인 것처럼 나를 속이려고. 하진은 입을 떡 벌린 채 지훈과 함께 뒷걸음질을 쳤다.
지금 당장 네 여자친구를 데려오지 않으면 너와 네 가족은 바로 나에 의해 죽임을 당할 것이다.
변한 요물은 더는 참지 못하겠다는 듯 자신의 정체를 드러냈다. 피부가 파랗고 두터운 회색 입술을 가진 거구의 추남이었다. 내 여자친구는 여기 있는데 어디서 데려오라는 거야? 하진이 변한 요물에게 억울함을 토로하는데 반대편에서 한 여자가 타닥타닥 걸어오고 있었다. 하진 씨, 거짓말할 필요 없어. 내가 저 요물의 신부가 되면 그만이야. 그렇게 해서 당신 가족들을 살릴 수 있다면 해야지.
지훈과 똑같이 생긴 여자가 변한 요물을 향해 당차게 걸어왔다. 허허, 드디어 진짜가 왔구나. 변한 요물은 또 다른 지훈에게 달려가 킁킁 냄새를 확인했다. 아, 그래. 이거야말로 인간의 냄새지. 눈물도 있고 땀도 있는 인간 말이야. <laughs> 변한 요물은 만족스러운 듯 다시 하진의 얼굴로 변신하고는 사악한 표정을 지었다. 그런데 네 가족을 살려주긴 하겠지만, 흠, 나는 살려둘 수 없단 말이지. 네가 내 행세를 하면서 인간으로 살아야 하니까. 호, 생각보다 똑똑한데. 변한 요물은 씩 미소를 짓더니 지훈을 뒤로하고 천천히 하진에게 다가왔다. 하진의 생명을 빼앗아 일을 마무리하려는 것이었다. 하지만 변한 요물이 모르는 게 하나 있었다. 본인이 진짜라고 생각했던 가짜 지훈이 자신의 뒤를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변한 요물이 하진의 목으로 손을 뻗으려는 순간 뒤에 있던 지훈이 변한 요물의 뒤통수를 그대로 받아버렸다. 어! 이게 뭐야? 당황한 변한 요물이 돌아보자 그가 진짜라 믿었던 지훈이 어느새 딱딱한 살구나무 인형이 되어 그를 노려보고 있었다. 이런, 날 속였구나. 악귀야, 죽어라! 지훈의 눈물과 땀을 발라 만든 살구나무 인형은 순식간에 변한 요물에게 달라붙어 그의 몸통을 물어뜯기 시작했다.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변한 요물은 살구나무 인형을 떨쳐낼 수가 없었다. 애초에 변한 요물을 잡기 위해 제작된 인형이었기에 요물의 힘이 먹히지 않았다.
어, 이럴 수가. 내가 당하다니.
변한 요물은 모든 살을 살구나무 인형에게 뜯어먹혔다. 살점 하나 남김없이 먹어치운 후 살구나무 인형이 하진, 지훈 커플에게 다가와 나직이 말했다. 이제 불을 지펴주십시오. 백로 선생에게 미리 언지를 받았던 하진과 지훈은 커다란 드럼통에 모닥불을 피웠다. 살구나무 인형은 스스로 불길이 타오르는 드럼통 안으로 들어가 다른 나무들과 함께 재가 되었다. 살구나무 인형에게 먹힌 변한 요물도 한줌 재가 되어 사멸되고 말았다.
아, 하진 씨 말이 전부 사실이었네. 그래도 지윤이 네가 내 말을 믿고 백로 선생이 시킨 대로 사양을 몸에 묻히고 변한 유괴한테 가줘서 가능했던 일이야. 많이 무서웠을 텐데 정말 고마워. 아니야. 하진 씨 목숨을 구하는 건데 사양이 별거야. 더 끔찍한 일도 할 수 있어, 난. 지윤의 따스한 말에 하진의 마음은 한없이 포근해졌다. 큰 일을 겪은 하진과 지윤은 사랑이 더욱 굳건해졌음을 느꼈다. 변한 요물이 사멸됨과 동시에 하진의 가족들도 모두 건강을 되찾았고 이제 두 사람의 결혼식만 남았다. 그들은 백로 선생에게 결혼식 초대장을 보냈지만 백로는 참석하는 대신 짧은 편지를 보내왔다.
일이 잘 되어 기쁘군. 혹시라도 살다가 또 힘든 일이 생기면 언제든 찾아오시게.
하진과 지윤은 다시는 어려운 일로 백로 선생을 찾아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결혼식을 준비했다.